제가 오늘 뭘 할 거냐면 이 토하입니다. 토하. 가을에 정말 토하가 많이 잡히거든요. 저 여기서 엄청나게 많이 잡힙니다. 이 토하가 약간 그 흙냄새는 납니다. 하지만 이 흙냄새 때문에 저희가 땡기고 밥이 땡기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 토하젓을 가을에 저희가 많이 소금에다가 소금에다가만 딱 절여놔요. 그래가지고 이제 한번 너무 짜게, 왜냐면 싱거우면은 이게 변하니까 너무 소금 많이 일 대 일에 딱 소금을 해갖고 달궈놨다가 한번 씻어버립니다. 왜냐면 너무 짜니까 한번 씻어가지고 오늘은 지금 찰밥하고 해서 같이 무쳐볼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이거, 이거 이제 토하, 예, 그 국물까지 제가 이제 넣으려고요. 네. 토하에다가 이제 찰밥, 저희가 찰밥을, 왜냐면 토하, 원래 토하에는 찰밥이 들어가야 하거든요. 그래서 이 찰밥을, 찰밥을 잘 해서 하룻밤 그 쌀 담가놨다가 거의 동분량으로, 거의 동분량으로 찰밥을 했습니다. 찰밥에다가, 네, 이것도 너무너무 간단해요. 토하를 삭혀놓기만 하면 제가 그 마늘, 또 천연 조미료 한 컵, 땅콩, 자, 땅콩도 한 컵, 고춧가루 좀 많이 들어가겠죠? 한 세 컵 정도 될 것 같아요. 네. 이렇게 해가지고 이러면 밥이 다 삭아가지고 예, 일주일 정도만 있으면 밥이 다 삭, 삭습니다. 진짜 맛있어요. 토하젓은 이렇게 해놓으시면 정말 맛있습니다. 오늘은 지금 밥이 안 삭았는데 한 이틀 있으면 찰밥이라 다 삭게 됩니다. 여기다가 네. 너무 맛있어 보입니다.